다날 한 달 반 만에 백이십 퍼센트, 오늘이엔엠 삼 일 만에 오십오 퍼센트, 효성중공업, 시어스테크놀로지, 원익홀딩스, 미트박스, 삼화전자, 에코플라스틱, 이구산업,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제일일렉트릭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단기 수익은 오늘이엔엠, 다날, 이구산업, 에코플라스틱이 있었고요. 하락장이었지만 단기 급등 수익이 또 나와줬습니다. 장기 추천까지 확인. 다음 이재명 관련주 형지글로벌, 대선주로 이렇게 선반영이 나왔고 사월이 고점일 것이다. 유월이 대선일이니까 보통 일정 전이 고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월, 오월 이 둘 중에 하나가 고점일 거라고 했습니다. 근데 사월에 너무 심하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사월이 고점일 확률이 크다. 그리고 빠지면 가짜 반등 주면서 반등이 나올 건데 오월에 가짜 반등 나올 때 특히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유월까지 절대 홀딩하지 말라고 했고요. 음, 결국에는 쌍봉 이탈하고 가짜 반등 주면서 이렇게 제자리까지 당선에도 하락할 거라고 했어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었지만 반등 없이 재료소멸 하락이 나왔죠. 늘 경고드리는 대로 가짜 반등 주면서 제자리까지 삼천 원까지 빠지는 정석 흐름이 나왔고요. 이거는 당할래야 당할 수가 없었던 교과서 흐름으로 내려갔습니다. 가짜 반등 주고 크게 무너졌고 지금도 이 올라오고 있는 거 가짜 반등 조심을 해야 돼요. 이렇게 대시세가 나왔던 애들은 가짜 반등이 오십 퍼센트 이상 쉽게 나오거든요. 이 구간에서 고수분들은 잘 먹고 챙겨 나오지만 치고 빠지기가 된단 말이야. 쌀보리처럼 막 쌀 이렇게 잘 잡아먹어. 근데 초보자분들은 수익이 주먹 안에 들어왔음에도 스치기만 하고 못 챙겨. 분명히 계좌에 수익이 찍혀 있었는데 못 챙기고 끌려 내려가. 손실 전환 당해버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시세 이후에 역배열 가짜 반등 자리에선 하지 말라고 하는 거고요. 주가가 크게 오른 것 자체를 좀 악재로 보고 수익 중이라면 요 구간에서 전략 매도를 하든 분할 매도를 하든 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 특히나 꺾이는 오른쪽으로 내려간 어깨가 보일 때 지금 또 뒤늦게 추격하지 마시고, 만약에 본인이 추격하다가 여기 물렸어, 여기 물렸어, 그러면 지금 이만큼 본전까지 칠천 원, 팔천 원대까지 올 확률이 낮단 말이죠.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또 꺾이는 흐름이 나오면 꺾일 때 손절해가지고 기회비용 살리는 것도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자, 내가 만 천 원에 물렸어. 팔천 원대, 칠천 원대 매도했으면 얼마나 좋아. 손실이지만 기회비용 살렸잖아. 만 천 원까지 다시 올리려면 얼마나 크게 올라와야 됩니까? 이게 가능하겠냐고. 음?
너무나 낮은 확률입니다. 좀 확률에 근거해 가지고 이 패턴도 잘 계속 숙지를 하도록 하시고, 종목 상담 받으면 전부 다 이 노랑이 물려 있어요. 미칩니다. 너무나 좀 당연한 패턴인데. 형지글로벌 일봉, 자, 단기에 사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사백 퍼센트 올랐으면 와, 이 정도면 많이 묻다, 그냥 더 가든 말든 전량매도 할란다, 이렇게 전량매도 해도 되고, 꺾이면 분할매도 시작. 꺾인다. 꺾이죠? 꺾이니까 분할매도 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분할매도 하시고, 요 장대양봉이 시가, 상한가 종가, 아, 상한가 시가 칠천칠백 원 정도, 여기 중요한 자리고요. 항상 장대양봉 시가, 상한가의 시가, 세력이 돈을 가장 많이 썼던 구간의 시가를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반등 한번 나왔다가 무너지죠. 자, 쌍봉 이탈의 흐름이 나옵니다. 쌍봉, 아, 이탈이 나왔어요. 그러면 요 구간에서 또 분할 매도 하던가 전량 매도 하시면 돼요. 제자리까지 빠지는 거 조심을 해야 된다. 삼천 원까지 떨어지는 거 조심해야 된다. 결국 이렇게 또 빠지죠. 이것도 가짜 반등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가짜 반등 크게 나오겠지만 조심을 해라. 음. 이렇게 가짜 반등. 이것도 정석 패턴이죠. 그러니까 여기 물렸던 분들, 추적하다가 여기 물렸던 분들은 여기서 이제 본전을 기대하는데, 아, 본전 올라가고 있는데 떨어질 뿐다 이가. 그러니까 여기서 손절을 해가지고 손실 최소화 하는 게 낫다 이거죠. 기회비용 살리는 게 낫다 이거죠. 단기 포지션 같은 경우는 요것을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또 여기 추적하다가 물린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똑같은 패턴으로 밑에서 또 반등이 크게 나올 건데 반등이 나오고 있잖아. 그러면 올라가다가 만약에 꺾여요. 꺾일 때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해가지고 본전이 오지 않더라도 손실 최소화를 생각을 해주도록 하자. 단기 포지션일 경우에. 음, 이거를 장기로 가져간다? 그것보다는 단기로 좀 빨리 정리하고 다른 주도주, 일정주 교체가 낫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물론 워낙 끼가 크니까 가짜 반등도 여기 팔십 퍼센트나 나왔어요. 지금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오른 자리고, 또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어요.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지만 조심을 하도록 하자. 대시세가 나온 종목 요 구간에서 좀 건들지 않는 게 좋다, 좋다. 그나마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건 역배열을 끊었다는 겁니다. 역배열을 끊었고, 여기 장기 이평 수렴되어 있는 사천 원, 사천 원을 지켜주면 밀린다 하더라도 뭐 어째어째 또 이렇게 시간 투자하면 다시 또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사천 원 이탈하면 또 이렇게 침체 구간이 어마무시하게 길어질 수 있다는 것, 최악의 흐름을 조심을 하도록 해야 되겠죠. 다음 형지엘리트 일봉, 얘도 사월이 고점이 되었고, 어, 얘는 그래도 꽤 많이 회복을 했네요. 전고점까지도 때려주면서 전고점이 삼육육오, 종가상으로 삼육육오를 안착을 해줘야 이제 꼬리 사공팔공까지 노려볼 수 있는 거고, 큰 박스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큰 박스로 이렇게 보면 되는 거니까, 만약에 여기를 안착 실패한다? 그러면 일 차로 박스 중앙 이천 중후반까지 밀리는 거 조심. 그리고 최악으로는 또다시 천팔백 원 정도까지 내려오는 거 경계를 하도록 해야 되겠죠. 파동이 크게 크게 나와주고 있는 애고, 밀릴 때마다 크게 올라갔다가 밀리면 장기평까지, 크게 올라갔다가 밀리면 장기평까지, 이것도 크게 올라갔다가 밀리니까 장기평까지, 지금도 크게 올라가고 있는데 밀리면 장기평까지 떨어지는 최악의 흐름을 조심을 해야 됩니다. 요게 성질이죠. 주가가 장기평과 멀어지면 장기평으로 다시 달라붙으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 음, 최근에도 사월이 고점일 것이다 라고 했고, 장기평이랑 멀어졌다가 다시 장기평까지 달라붙었다. 지금도 장기평과 멀어졌으니까 다시 최악으로 조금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장기평까지 떨어지는 것을 조심을 해야 된다. 일단은 그래도 추세를 이렇게 타고 있기 때문에 홀딩을 하시면 되는 구간입니다. 홀딩하세요. 근데 이탈하면 분할 매도 시작을 하도록 하자. 단기평을 넣어서 보셔도 되고요. 단기평으로 봤을 때는 십일 선에서 반등, 십일 선 지켜주고 반등이 나왔네요. 밑에 십오, 이십일 선, 그리고 육십일 선 이렇게 차례차례 단기평 보고 대응하시면 되는 거고, 다음 형지 아이엔씨, 얘도 급등이 사월에, 사월 초에 나왔고, 음, 사월이 고점일 것이다. 조심해라. 가짜 반등 주면서 제자리까지 빠지는 거 조심을 하도록 하자. 음, 유월, 오월에도 올라왔지만 결국에는 사월이 고점이 되었죠. 사월이나 오월이 고점일 것이다. 유월까지 절대 들고 가지 마라. 결국 재료 소멸로 쭉 이렇게 빠졌다가 반등이 바닥에서 나와주고 있긴 해요. 셋 중에는 제일 약한 흐름이고, 저항대는 반년선 일이오공 정도, 그리고 여기 기존 지지였던 자리, 투매가 나왔던 자리 천오백 원. 주요하게는 요 두 개의 저항대 체크하도록 하시고요. 지지는 오늘의 시가 일일공칠, 그리고 저가 이 년선, 밑으로는 또 이렇게 보면 되겠죠. 요거 참고하시고, 이것도 어느 정도 올라오다가 첫 번째나 두 번째 저항 맞고 제자리까지 떨어지는 거 조심을 하도록 합시다. 그러면 작은 박스는 이렇게, 큰 박스는 이렇게 보면서 음, 박스, 각 박스의 중앙 그리고 하단까지 떨어진 최악의 흐름을 조심을 하면서 대응을 하면 되겠습니다.
역배열은 이렇게 끊어주고 있는 구간인데 단기에 여기를 다 회복할 확률은 낮으니까 형지글로벌 설명한 거 그대로 대입 똑같이 대응하시면 됩니다. 해피엔딩 시나리오 구 주년 이벤트 오십 퍼센트 할인과 최대 두 달 연장 혜택 있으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회원님 천오백만 원 수익 인증 있었는데 여기서 배울 점이 참 많이 있습니다. 과감하게 손절을 한 다음에 추천주로 교체해서 만회를 했다는 인증이고요. 예, 앞에는 보시면 사백만 원까지도 손절을 하셨고 뒤에는 계속 회복하고 최근에도 사백사십만 원 수익으로 만회를 하고 천오백만 원 수익 중이시네요. 과감하게 손절을 하고 추천주들로 기회비용을 만회했다, 살렸다. 추천하는 종목들이 상승하는 종목이 대부분이고 가면 크게 간다. 제가 먹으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는 먹으라고 하고 있죠. 물론 포지션에 따라 단타 포지션 분들은 회전율을 높이면서 짧-, 짧게 자주 먹는 걸 반복을 하겠지만 스윙이면 최소 이십 퍼센트는 먹어줘야 된다. 분할 매도하면서 좀 크게 먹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수익이 잘 나오고 계신 분들도 현재 자신감 붙을 때 더 경계하고 조심은 하도록 해야 됩니다. 명확히는 손절을 하기 때문에 다음 기회를 창출하는 겁니다. 손절을 하더라도가 아니라 하기 때문에. 팔이 썩어 들어가면 잘라야 살아요. 팔을 자른 덕분에 사는 겁니다. 고수는 버려서 더 큰 것을 얻고 하수는 버릴 줄 몰라 더 큰 것을 잃는다. 아, 이거 씨, 이거 진작에 손절했어야 되는데 미치겠네. 이런 종목들 있죠. 잘라야 됩니다. 지금 늦었더라도 튀어줄 때 손절을 하던가 좀 수익 나면은 계속 갉아내면서 없애는 식의 대응을 해주는 게 좋아요. 손절 구간을 보면 지수 밀렸을 때 홀딩 하시다가 오월에 기술적 반등 줄 때 손절하고 이후에 주도주, 일정주, 새 추천주로 교체해가지고 만회를 하신 것 같죠. 매도 고려 대상, 단기 손절가 이탈 후에 반등 흐름이 없다. 손절가 위지만 지지부진하게 길게 이어진다. 그리고 주도 섹터가 아니거나 일정이 없다. 어, 비주도주 이런 곳들은 좀 빠르게 쳐내고 주도주로 교체를 하는 게 낫겠습니다. 종목이 쌓일 수는 없어요. 종목이 쌓이는 경우는 수익은 찔끔 먹어서 없애고 손절은 절대 안 하는 경우죠. 수익 남 손절해 주시고 수익이 없으면 절반이라도 손절을 하고 교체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잘 보셔야 되는 게 마이너스 오십사 퍼센트 팔십육만 원 손절이 있습니다. 손절이 있지만 당일에 사십만 원 수익 마감이죠. 이렇게 노답인 종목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면 백 퍼센트가 올라야지 본전이 오는 거거든요. 어느 세월에 복구합니까? 추매해도 평단이 잘 낮아지지도 않을 거고, 이런 경우에는 그냥 갉아내는 게 낫다. 손절을 해버리는 게 낫다. 계좌관리, 퉁치기를 적극적으로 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손절이 있다 하더라도 총 수익 마감이 되잖아요. 삼십 퍼센트 백사십만 원 수익 내고 십이 퍼센트 오십만 원 손절해가지고 당일에 구십만 원 수익 마감. 딴 돈에 반만 가져간다 마인드로 계속 이렇게 퉁치기를 해줘야 동맥경화 안 걸리고 계좌 순환이 이어지면서 수익이 자주 납니다. 순환이 됩니다.